한국노인인력개발원은 이용자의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관련 법령을 준수하며 이용자 권익 보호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 방침의 목적은 한국노인인력개발원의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방식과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조치사항 및 이용자의 권익 보호를 위한 내용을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한국노인인력개발원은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개인정보보호법 및 관계 법령이 정한 바를 준수하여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한국노인인력개발원은 이용자에게 원하는 서비스 제공을 위한 최소한의 정보만을 수집하며 수집된 개인정보는 법적 요구사항에 따라 안전하게 처리됩니다. 이용자는 언제라도 수집된 개인정보에 대한 열람, 정정, 삭제, 처리 정지 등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또한 개인정보 처리의 투명성을 높이고 자신의 개인정보가 어떻게 처리되고 있는지 수시 확인할 수 있도록 개인정보 처리 방침을 당사 홈페이지에 공개하고 있습니다. 개인정보 처리 방침은 관련 법령의 개정이나 당사 내부 방침에 의해 변경될 수 있으며 변경 시 변경 이력을 공개하고 있어 홈페이지에서 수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국노인인력개발원은 이용자의 고충을 신속하고 원활하게 처리하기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